네, 안녕하세요. 이번 영상은 로페라 리뷰입니다. 결론부터 말씀을 드리자면은 굉장히 강력한 성능의 서포터가 또 나왔다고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이게 뭐 딜 최고점만 따진다면은 다른 캐릭터에 비해서 살짝 밀린다고도 이야기를 할 수 있겠지만, 단순히 숫자만 가지고 따져서 로페라의 가치를 폄하하는 거는 다소 섣부른 감이 있고요. 로페라의 진정한 가치는 공방일체의 서포터라는 점에 있습니다. 이게 이제 가능한 이유는 통찰 효과를 보시면은 보이는데요. 열정을 수급함으로써 본인의 최종 술식, 술진을 계속해서 까는 동시에 아군의 잃은 체력의 절반을 회복을 시켜주는데요. 이따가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 총알 효과 발동 시라는 이 조건이 사실상 미행동으로 달성이 계속해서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미행동 서포터인 동시에 미행동 힐러를 겸할 수 있는 이런 캐릭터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당연히 파티를 압축하는 데에 굉장히 큰 보탬이 됩니다. 이 힐이 단일 힐이기 때문에 뭐 기존의 미행동 힐러, 뭐 투스페어리나 빌라 같은 그런 캐릭터에 비해서 힐량이 밀린다고 생각을 할 수도 있겠지만 단일 캐릭터에 한해서는 힐이 굉장히 많이 들어가기도 하고요. 그리고 파티원을 보호하면서 본인의 체력만 까는 그런 방식의 캐릭터, 가령 카카니아나 제이 같은 이런 캐릭터와 조합을 하게 되면은 힐러가 없어도 파티가 유지가 되는 효과를 충분히 기대를 하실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굉장히 이제 가치가 높은 그런 supporting 능력이라고 생각을 하실 수 있을 것 같네요. 이제 최종 술식을 사용을 하게 되면은 도가니 화약고라는 술진을 전개를 하는데요. 얘가 깔리게 되면은 치명타율을 크게 올려주고, 그리고 더 중요한 거는 초과된 치명타율을 치명타 피해로 전환해주는 옵션을 깔아줍니다. 이게 있고 없고에 따라서 치명타 딜러의 성능이 굉장히 크게 차이가 났던 거를 생각을 해보면은 상당한 효과고요. 심지어 총알 개수가, 총알 유형이 많아지면은 종류의 숫자에 따라서 치명타 피해를 더 늘려줍니다. 이것만으로도 굉장히 강력한 효과인데 결정적으로 총알을 모두 소모하지 않게 한 발을 남겨준다, 요 옵션이 있는데요. 이거 덕분에 로페라가 굉장한 성능의 사기적인 서포터로 거듭나게 됩니다.
왜냐하면은 이제 이, 이 스킬, 음송 스킬 때문인데요. 얘를 이제 사용을 하면 기본적으로 연소 총알 다섯 개를 부여받고, 그리고 이 총알이 남아있는 동안에 불스아이라는 추가 타격을 계속해서 사용을 하게 되는데요. 앞서 말씀드린 이 술진이 깔리게 되면은 총알이 무한히 공급이 되기 때문에 바꿔 말하면은 이 불스아이가 계속해서 무한하게 발동이 된다고 이야기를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얘가 기본적으로 총알을 소모를 해서 공격을 하는 방식으로 판정이 되기 때문에 이 일통찰 효과가 계속해서 매턴 행동 없이 발동이 됩니다. 그래서 본인의 열정, 로페라의 열정이 계속해서 차오르고 아군은 계속해서 힐을 받게 됩니다. 그래서 일단 술진을 켜게 되면은 열정 세 개는 무조건 공짜로 받는다고 생각을 하시면 되고요. 아군이 힐을 세 번을 무조건 받는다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뿐만 아니라 이제 총알이 있는 상태에서 이 일 스킬 공격기를 사용을 하게 되면은 앞뒤에 있는 아군에게 버프를 넣어주게 되는데요. 앞에 있는 아군에게는 마법 위력 증가, 평타 위력 증가를 넣어주고요. 뒤에 있는 아군에게는 술식 위력 증가를 넣어줍니다. 그렇기 때문에 파티를 배치를 하실 때 로페라의 앞에는 최종 술식이 아닌 평타 딜러, 가령 뭐 삼십칠이나 루시 같은 이런, 아니면 윈드송이라든지 이런 식으로 술식이 아닌 마법 위력을 주력으로 사용하는 캐릭터를 배치를 해주시면 좋겠고요. 그리고 로페라의 뒤에는 최종 술식을 메인으로 사용하는 뭐 스파토데아, 멜라니아 뭐 이런 식의 캐릭터들을 배치를 해주시면은 효과적으로 파티를 굴리실 수 있겠죠. 거기에 덧붙여서 불스아이가 시전이 되면은 급소 타격이라는 치명타 피해 증가 버프를 또 넣어주는데요. 이게 이제 로페라 본인의 치명타 피해의 십 퍼센트를 명함 기준으로 넣어주는데, 로페라의 기본 치명타 피해가 굉장히 높기 때문에 대략 한 이십 퍼센트 언저리의 치명타 피해 증가 효과를 본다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사실상 이런저런 supporting을 덕지덕지 미행동으로 계속해서 넣어줄 수 있는 그런 포텐셜을 가진 캐릭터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이 점을 활용을 해서 파티 자리와 파티 행동 횟수를 최대한 압축을 해가면서 전투를 이끌어 나가실 수 있게 됩니다. 이게 말로만 하면은 얼마나 사기인지 감이 안 오실 수 있는데 실전에서 한번 같이 보시죠.
네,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로페라의 앞에는 평타 위주로 사용하는 캐릭터를 배치를 해주시고요. 로페라의 뒤에는 최종 술식 데미지가 뻥튀기 되면 좋은 그런 캐릭터를 넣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어...
I can hear the cheering.
Easier to fight here than a back alley.
네, 사실은 겸사겸사 던컨을 보여드리고 싶어서 데려온 건데요. 로페라가 최종 술식을 사용해서 탄환이 무한이 됐을 때 이게 단순히 로페라 본인이 부여하는 탄환에만 적용이 되는 게 아니라 다른 모든 캐릭터, 탄환 혹은 총알이라는 이름의 버프를 사용하는 모든 캐릭터에게 이게 적용이 됩니다. 그랬을 때 이게 상당한 효과인 게 기존의 탄환들을 생각을 해보면은 이게 한번 사용하면은 바로 소모가 되는 그런 특성을 반영을 해서인지 기본 성능 자체가 동종의 다른 버프 디버프보다 약간 더 높게 설정이 되어 있습니다. 가령 테넌트의 다이아 탄환 같은 경우에는 다른 반각 디버프보다 수치가 약간 더 높고요. 아니면은 뭐 가령 루시의 충전 탄환처럼 아예 특수 기믹을 발동하는 그런 탄환의 경우도 있습니다. 이런 것들이 만약에 무한 유지가 된다 라고 하면은 굉장한 성능의 버프 디버프로 탈바꿈을 하기 때문에 로페라가 들어가는 순간 성능이 크게 개선되는 캐릭터들이 여럿 있다고 보시면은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그 중에 가장 드라마틱한 캐릭터 중에 하나가 던컨인데요. 던컨의 경우에는 본인의 카운터 스킬을 사용을 했을 때 꽤나 재미있는 성능의 탄약을 두 종류나 부여를 해주는데요. 이게 기존에는 그러니까 던컨 혼자만 출전을 했을 때에는 공격 한 번에 다 날아가 버리기 때문에 그렇게까지 성능이 체감이 되지 않는 편이지만 로페라가 들어가서 이게 무한 유지가 되는 순간 던컨은 꽤나 재미있게 사용할 수 있는 서브 캐릭터로 거듭나게 됩니다. 네, 일단 로페라를 집중을 해서 보면은 처음에 진입을 했을 때 통찰, 삼 통찰 효과로 열정이 세 개가 들어오고요. 음성 스킬을 사용해서 열정을 하나 더 채워주시면은 이제 그 다음에는 공짜로 하나를 더 받아서 최종 술식이 바로 손에 들어오게 될 겁니다.
I've got them proper What should I sing?
I never get tired of this one.
Sharp blade.
Fresh from the crucible.
나머지는 적당히 다른 캐릭터 행동을 해주시면 되겠죠.
As long as you hit the target.
My turn.
방금 보셨다시피 던컨이 저렇게 행동을 할 때마다 총알이 다 없어져 버리기 때문에 그냥 매턴 카운터 스킬을 사용을 하지 않으면은 제대로 굴러가지 않는 그런 캐릭터가 되어버리거든요.
I must finish the song. Try a little harder next time.
이러면은 사실 쓰기가 굉장히 애매해지는데 로페라가 이거를 훌륭하게 벌충을 해줄 겁니다. 아까 말씀을 드린 것처럼 행동을 하나만 했음에도 불구하고 최종 술식이 손에 들어왔고요. 바로 술진을 켜주시면 되겠습니다.
Get ready. This is going to be a crowd pleaser.
술진이 켜졌을 때부터는 총알이 이제 무한이기 때문에 바로 로페라의 일 스킬을 사용을 해서 마법 총알, 술식 총알을 장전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Ready, aim.
Finally, my turn, huh?
Time to heat up the forge.
Wait for the pop. Fire.
What's a veteran without his gun?
I'm an artist with steel.
그리고 방금 힐량 보셨죠? 저렇게 말도 안 되는 힐이 계속해서 이제부터 들어갈 겁니다.
I never get tired of this one. Finally, my turn, huh?
So untamed, so free.
I never, finally, my, I never get tired of this one.
Don't let go.
Handy little flyers. Whoosh! Easy as pie.
사실은 제이가 이 정도로 반격 횟수가 많은 스테이지에 오게 되면은 버티기가 굉장히 힘들어지거든요. 체력이 너무나 빠르게 소모가 되기 때문에 제이를 살려놓기가 상당히 까다로워지는데, 로페라가 들어가는 순간 피가 철철 넘치는 캐릭터로 탈바꿈을 해버리기 때문에 제이를 사용하는 게 훨씬 손쉬워진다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A sharp blade. Time to heat up the forge. A sharp blade.
Time to flex these muscles.
Time to heat up the sharp blade. Time to heat up the forge.
Watch and learn, kids!
제가 지금 던컨이 국공명이거든요.
Why don't I introduce you to the lady in my life? Haight Street style.
삼통찰
My turn.
했나 아마 그랬던 것 같은데,
Our courage and determination brought us victory.
이런 식으로 데미지가 굉장히 높게 뽑힌 거를 확인을 하실 수 있습니다.
Everyone, you have my respect.
네, 뭔가 가상몽유는 너무 빨리 끝나다 보니까 미행동으로 로페라가 재미를 보는 거를 충분히 못 보여드린 그런 감이 없잖아 있는데, 나중에 레이드에서 직접 굴려보시면은 아, 이래서 좋구나라는 게 바로 느껴지실 겁니다. 네, 형상의 경우에는 기본적으로는 역시나 명암이 가장 효율이 좋을 수밖에 없는 것 같고요. 나머지는 음, 딱히 눈에 띄는 형상이 없기 때문에 그냥 지갑이 허락하는 대로 취향껏 해주셔도 될 것 같습니다. 언뜻 보기에는 삼형상이 효율이 좋아 보이는데요. 술진 유지를 한 턴 더 시켜주긴 하지만 음, 개인적으로 보기에 로페라의 술진은 갈천, 튜스데이 등등 이 술진의 의존도가 굉장히 높은 다른 캐릭터들과 비교를 했을 때 음, 술진 턴수를 늘려준다는 게 그렇게까지 메리트가 크지는 않습니다. 이게 다른 캐릭터 같은 경우에는 이게 중요해지는 까닭이 술진 이외의 일반 스킬이 이렇다 할 성능을 보여주지 못하기 때문인데요. 가령 갈천 같은 경우에는 최종 술식을 사용하고 나면은 일반 스킬을 사용하는 거는 거의 카드를 버리는 게 돼버리기 때문에 술진을 한 턴이라도 더 유지를 하고 열정을 하나라도 더 공짜로 모으는 게 굉장히 중요한 캐릭터였던 반면에 로페라 같은 경우에는 기본 설계상 열정을 계속해서 공짜로 수급을 받기 때문에 보통 이제 카드를 굴리다 보면은 한 번 정도는 자동 합성을 기대를 할 수 있고요. 그렇다고 한다면은 결국 그냥 하나 정도 행동을 쓰면은 다시 최종 술식이 손에 들어오는 거기 때문에 그렇게까지 부담이 크지는 않은 캐릭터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다음으로 공명의 경우에는 새로운 캐릭터가 나올 때마다 이제 공명 어떻게 해요? 이런 질문을 항상 하는 분들이 계신데, 제가 누누이 말씀을 드리지만 기본적으로 공명 배치의 경우에는 한 번만 파악을 하면은 그 다음부터는 공략 같은 거를 보실 필요가 없는 컨텐츠입니다. 딜러 같은 경우에는 치명타율을 최대한 올리는 방향으로 꽉꽉 넣으시면 되고요. 극히 일부, 가령 카카니아나 에즈라, 예니세이 같이 뭐 에이치피를 쓴다 이러면은 에이치피 위주로 넣어주시면 되고요. 이런 식으로 핵심 스탯이 뭔지 파악을 하시고 그거를 먼저 다 채우시면은 저절로 퍼즐이 맞춰지게 될 겁니다. 로페라 같은 경우에도 이제 기본적으로 서포터긴 하지만 어쨌든 딜링을 하는 캐릭터이기 때문에 치명타율 최대한 넣어주시면 되겠습니다. 다만 로페라의 경우에는 본인의 치명타 피해를 아군의 치명타 피해로 일부 전환하는 그런 기믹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조금 더 욕심을 내서 최고점을 보려고 하신다고 한다면은 다소 손해를 감수하더라도 요 블럭 하나 정도는 치명타 피해를 올리는 애로 바꿔주시면은 로페라의 버프 성능을 최대한 끌어낼 수 있겠죠. 근데 음, 네, 뭐 그렇게까지 할 필요 있나 싶고요. 그냥 일반적인 케이스로 만드셔도 충분할 것 같습니다. 공명 변조의 경우에는 저는 일단 앞서 말씀드린, 방금 말씀드린 치명타 피해 버프 때문에 이거를 넣기는 했는데, 마찬가지로 네, 십 퍼센트 차이거든요. 마법위력 넣는 거랑. 이러면은 버프를 기준으로 하면은 일 퍼센트 차이거든요. 그래서 음, 본인의 취향껏 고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로페라의 추가 타격이 세지는 게 더 좋을 것 같다 라고 하시는 분들은 정성을 하시면 되고요. 아니면은 로페라는 서포터다 생각하시는 분들은 희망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마지막으로 의지의 경우에는 같이 출시된 의지가 특이하게 에이치피를 달고 있긴 한데 로페라는 사실 에이치피를 사용하는 기믹은 없거든요. 그래서 이게 언뜻 보기에는 성능이 좀 애매해 보일 수 있는데 증폭 효과가 굉장히 좋기 때문에, 그러니까 증폭 효율이 좋다는 게 아니라 기본 효과 구성 자체가 좋기 때문에 얘를 사용하는 게 가장 성능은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보시다시피 수치도 상당히 많이 올라가고 그리고 성능 자체도 좋기 때문에 로페라를 주력으로 쓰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증폭을 고려하시는 것도 나쁘지 않아 보입니다. 대체할 만한 의지로는 음, 성밖의 세상 혹은 밤의 깊은 곳 정도를 쓰시면 될 것 같습니다. 추가 타격을 사용을 했을 때 위력이 강화되는, 그리고 치명타 피해가 올라가는 이런 것들을 넣으시면 될 것 같네요. 네, 전체적으로 봤을 때 굉장히 균형 잡힌 고성능의 서포터이기 때문에 꽤나 오랫동안 사랑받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고요. 그래서 음, 뽑아 가시는 게 결코 손해는 아니겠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음, 다만 정말 나는 뽑기 재화가 너무너무 부족하다, 그래서 고민이다 하시는 분들 중에 튜스데이를 나는 너무 좋아해서 중독 파티는 꼭 굴리고 싶다 라고 하시는 분들이 계시다면은 이제 반천장 정도만 치고 넘어가시는 게 당연히 좋기는 하겠습니다. 다음 버전의 전반부에 등장하는 윌로우가 중독 파티의 필수 캐릭터이기 때문에 중독 파티를 굴리고 싶으신 분들은 고민을 조금 해보실 필요도 있을 것 같네요.